국가정보원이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군 중 일부가 러시아군의 공수여단과 해병대에 배속돼 전투에 참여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이태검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국회 정보위원회 현안 질의에서 국정원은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에 대한 동향 보고를 진행했습니다. 국정원은 러시아 동북부에서 현지 적응 훈련을 마친 만 천여 명의 북한군이 시월 말 쿠르스크로 이동 배치된 가운데 현재 러시아 공수여단과 해병대에 배속돼 전술과 드론 대응 훈련을 받고 있고 일부는 전투에 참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북한군이 최전선 전투에 참여하기 시작한 만큼 사상자가 발생하고 있을 것으로 보고 구체적인 작전 수행 사항과 피해 규모를 파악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부 언론에서 다루고 있는 포로나 투항, 사상자 여부에 대해서는 사실관계가 상충하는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이에 대해 정확한 파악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답변했습니다. 국정원은 파병뿐만 아니라 군수물자의 추가 지원에 대한 동향도 언급했습니다. 북한이 포탄 미사일에 이어 백칠십 밀리미터 자주포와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 등 장사정포까지 추가 수출한 사실이 확인되고 있다며 이 같은 무기들은 러시아가 기존에 사용하지 않는 무기들이기 때문에 장비 운용 교육과 정비를 위해 북한 병력도 함께 파견됐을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KFN 뉴스 이태검입니다.